예수님의 제자들이 서로 누가 크냐는 변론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이를 아시고 예수님께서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또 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하시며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그가 큰 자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또한 요한이 우리와 함께 따르지 아니하는 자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보고 금하였다라고 말하자 예수님께서는 금하지 말라 하시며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너희를 위하는 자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에는 예수님의 제자들끼리 서로 누가 크냐라는 논쟁이 있음을 알게 되는데요. 섬김의 본으로 가장 낮은 자리에 오신 예수님을 따르면서도 이들은 여전히 세상 가운데 서로 높아지려는 욕망을 품고 있었음을 알게 됩니다. 제자들에게 이런 마음이 있었기에 예수님을 따르면서도 그들은 예수님께서 낮은 곳으로 향하는 그 섬김의 모습이 그들에게는 이해되지 않았고 또 바라지도 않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어린아이와 같고 낮고 연약한 자들이야말로 가장 큰 자가 될 것이다 라며 너희들도 세상의 욕망을 버리고 낮은 자로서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오셔서 이러한 낮은 자의 삶을 살아가셨습니다. 언제나 낮은 곳으로 향하시고 가난하고 연약하고 죄 많은 자들 곁에 다가가셔서 그들과 함께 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제자된 우리들도 이러한 예수님의 모습을 본받아서 세상의 높은 곳만을 향하는 인생이 아니라 낮은 곳을 향한 마음을 품으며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이시라면 지금 어느 곳을 향해 그 마음을 품고 계실까? 예수님이시라면 누구에게 더 큰 관심을 기울이고 계실까? 이러한 주님의 마음을 품음으로 더 낮은 곳을 향한 마음을 우리들도 품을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이토록 낮은 곳을 향한 마음을 품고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기쁘게 여겨주시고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높여주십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마음으로 세상의 낮은 곳을 향해 우리의 마음을 품음으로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존귀 여겨주시는 그 은혜를 누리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낮은 곳을 향한 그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은혜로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